안녕하세요, BUSKR ASMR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 소개하기입니다. 그에 비해 앞서 제가 쓰고 있는 마스크는 바로 체험단에 선정해서 받은 피피엘 마스크입니다. 이 점 참고해주시고, 제가 면도를 안 해서 좀 턱밑살이 좀 감았네요. 그것도 양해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바로 푸 인형입니다. 푸 인형은 이렇게 아빠와 아이푸가 있는데 아이푸부터 알아볼게요. 이렇게 아기푸는 너무너무 작아서 귀엽게 생겼습니다. 이 푸 인형들은 제가 어릴때부터 가지고 있던 인형들입니다. 근데 아직도 상태가 매우 좋아요. 그래서 아직도 진짜 어제 산 것처럼 빳빳하게 촉감도 되게 좋습니다. 제가 아직도 제 방 한 구석에 있는 녀석입니다. 이렇게 발다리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애교도 부릴 수 있고 인사도 할 수 있어요. 이번엔 아빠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빠푸는 당연히 아이푸보다 덩치가 크고 되게 어른스럽게 생겼습니다. 뭔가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크기만 다르진 않고 조금 더 어른스럽게 생겼어요. 비교해보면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. 아빠푸가 조금 더 듬직하게 생겼죠. 살짝 웃는 상입니다. 아빠푸도 이렇게 발다리를 살짝살짝 살짝살짝 움직여주면 다시 귀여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아빠푸도 인사 한번 해드릴게요. 어, 아빠푸도 이렇게 잘 가라고 인사해줍니다. 다음은 파이리입니다. 파이리는 제가 한창 인형 뽑기를 열심히 했었는데 진짜 인형 뽑기가 어려워서 계속 실패만 하다가 처음으로 뽑았던 게 바로 파이리입니다. 파이리는 진짜 뽑고 나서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방 속에 넣어가지고 계속 들고 다녔던 생각이 있네요. 파이리도 아직도 귀여워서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첫 번째로 뽑았던 그런 기억도 있고요. 파이리 꼬리 돌리기입니다. 파이리 근접. 파이리는 진짜 정품 인형이라 그런지 퀄리티도 되게 좋습니다. 만져봐도 촉감도 좋고 보들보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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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들보들합니다. 다음은 강아지 인형인데 사실 이 강아지 이름을 모르겠어요. 상표에는 모치모치 모치모치 쿠션이라고 돼 있는데 분명 무슨 캐릭터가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. 그래도 귀엽게 생겼기 때문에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 인형 뽑기에서 뽑았고요. 완전 귀여워서 뭔가 잘 때 베개로 쓰고 싶기도 하고 강아지가 졸려서 자는 듯한 그렇게 생겼습니다. 완전 촉감도, 촉감도 되게 부드럽습니다. 보송보송한 느낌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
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중 하나인 잠만보인데요. 잠만보의 그 푸근한 덩치와 저 튀어나온 뱃살이 너무 멋있게 생겨서 제가 언젠가 인형 뽑기에서 뽑아야지 하고 있다가 결국엔 뽑았습니다. 진짜 저거 뽑으려고 한 만원 이상 썼는데 결국엔 뽑아냈네요. 저 배 톡톡톡 치는 맛이 진짜 맛깔납니다. 아직도 상표도 안 떼고 저렇게 새거인 상태로 제가 자취방에 있을 때부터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. 저 푸근하게 잠이 덜 깬 듯한 얼굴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저 뾰족한 손톱도 되게 매력적이에요. 바로 핸드 무브먼트도 한다고 하네요. 인형 소개가 모두 끝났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감사합니다.